A5 모델 얼마 전에 시승을 한번 했었죠. 오늘은 A5 TDI 모델, 아우디에서 자랑으로 내세우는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A5 디젤 모델을 한번 시승을 해보려고 지금 탔습니다.
근데 가솔린보다 디젤이 더 비싸더라고요?
아우디에서 판매를 하는 A5 가솔린 차량보다 디젤 모델이 한 300만원 가량 더 비쌉니다. 근데 300만원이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가격이라 <laughs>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또 그 하이브리드의 장점을 또 느낄 수 있잖아요. 아우디만의 디젤의 매력이 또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에른 오토 아우디 의정부 전시장 정재훈 주임님께서 차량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지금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인데 거기다 플러스가 더 적용이 된 시스템입니다. 기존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도 좋지만 변속이라든지 핸들링이라든지 이런 이제 모터가 들어가는 개입되는 부분들을 더 적극적으로 이제 전기 시스템이 도와준다는 거죠.
오, 아, 이제 걸렸네요.
이제 걸렸습니다. 엔진의 느낌은 이제 들어오는데 SM6보다는 엄청 <laughs> 진동이 없네요. SM6는 가솔린입니다. 가솔린인데 얘는 디젤인데 SM6보다 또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고요. 마력은 204마력인데 그러니까 가솔린이랑 똑같은데 토크가 40.7로 조금 더 높아요. 연비도 2등급으로 14.5km가 복합 연비가 나오는 모델이라서 그냥 경제적으로 운전하면서 조금 높은 토크를 느끼고 싶다 하시면은 A5 디젤 모델이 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다이내믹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터보 렉이 있는데 끊겨서 그 다음으로 바로 연결되듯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그러니까 delay가 있습니다. 그 delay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게 근데 연결을 해주네요. 내연기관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이내믹 모드의 엔진 돌아가는 소리가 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다이내믹인데도 소리는 올라가고 출력은 올라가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조금 부드럽네요. 다이내믹 모드도 그렇게 긴장 안 하셔도 되겠다. 변속 느낌은 진짜 좋습니다. 변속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게 바뀌어요. 이런 느낌은 좋고요. 승차감 모드로 가면은, 승차감 모드로 가니까 많이 좀 컴포트해지고 밟으면은 다이나믹 모드의 한 70% 정도의 느낌으로 이제 스피드를 낼 수가 있네요. 확실히 디젤만이 가지는 이 토크력, 쭉 밟았을 때 발끝에서 나 힘 더 있어, 막 조금 더 달려봐, 이런 느낌의 이 힘은 있습니다. 효율 모드는 일반적인 2000cc 가솔린 모델 타는 느낌입니다. 쉽게 말하면 에코 모드겠죠. 에코 모드를 일반 차량들이 이제 하게 되면은 좀 답답한 면이 많은데, 일반적인 차량들의 에코 모드보다는 조금 더 힘이 있는 느낌이네요. 쭉 밟았을 때 cruising에 좀 적합한 느낌이 납니다. 제일 기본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쭉 보시면은 ambient가 없어요.
아, 속상하다. ambient 이거 없는 거는
동반석에 있는 디스플레이가 없어요.
뭔가 좀 허전해 보이긴 하는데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크다 보니까 다른 차량들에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빈 공간이 조금 없는 느낌이긴 하다. 근데 중요한 거는 풀옵션을 알고 있는 우리로서는 좀 아쉬울 수 있다. 엔트리급 트림의 좀 아쉬움이 여기서 드러나는 거죠.
깜빡이를 켜면은 ambient에 안 들어오네요, 깜빡이가.
네, 왜냐면 앞쪽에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앞쪽에 없으니까.
네. 실용적으로 타시려면 사실 요 모델이 좋습니다. S 라인으로 올라가면은 우리가 전에 했던 그런 옵션들이 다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일반적인 주행을 많이 하시고 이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동반석의 모니터에 이제 라이트가 안 들어오니까 여기만 딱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드네요.
이건 뭐 거의 거울이에요. 이 하이 글로시는 지문이 많이 묻으니까 요즘 친환경 소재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포인트로 딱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약간은 좀 아쉬움이 있다.
출고자 이름을 좀 박아주든지 얼굴 뭐 스티커를 하나 붙여주든지.
그건 좀 많이 갔네요. 저 너무 많이 갔네요.
<laughs> 다이내믹 모드로 해서 토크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터보가 터지는 30, 40km 이상부터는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달리는 느낌이 납니다. 다이내믹 모드가 효율 모드나 이런 거에 비해서 이 자세를 잡아주는 능력은 더 안정적으로 좀 잡아주는 부분이 있고, 조금 인상 깊은 게 여기에 7단 미션이 적용이 돼 있는데 엔진 브레이크를 이렇게 걸더라도 굉장히 부드럽게 걸려요. 속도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오버를 하지 않게 3단으로 난 바꾸고 싶어 하면은 엔진 보호를 위해서 4단까지만 변속이 되고, 이 미션에 또 엔진에 무리가 안 가게 세팅을 해뒀네요. 확실히 변속이 쭉 올렸을 때 수동으로 변속을 하게 되면 변속될 때 탁 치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거를 굉장히 잘 잡았네요. 부드럽게 변속을 시켜줍니다. HUD 같은 경우도 굉장히 시인성 좋게 이제 들어오는데, 우리가 얼마 전에 시승했던 A6 e-tron처럼 화려한 퍼포먼스는 없네요. 정직하게 보여줍니다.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번 S라인 모델을 시승을 했을 때 그 느낌 그냥 그대로 가기는 합니다. 근데 승차감 모드로 가니까 굉장히 부드러운데 왜 이렇게 부드러울까? 가솔린에 비해서 오히려 얘가 더 부드럽다고 생각이 드는데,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가 적용이 된 거 하나, 18인치 타이어가 적용된 거 하나, 그 요소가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 가속 방지턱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요렇습니다. 속도를 이렇게 넘어가도 크게 요동치는 거 없이 탄탄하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언덕길을 이렇게 올라갈 때 이 TDI만의 이 토크력, 요런 느낌들이 더 좋네요. 엔진이 꺼져 있다가 출발할 때 엔진이 켜지는데 요 켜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저는 가솔린 전에 S라인보다 뭐 물론 휠 차이도 있겠지만 요게 전체적인 이제 컴포트한 승용의 느낌으로서는 요게 더 좀 괜찮네요, 느낌이.
저번에 저희들이 A5 모델 탔는데 이 모델은 좀 다른 모델이죠?
네, 맞습니다. 저번에 탑승하셨던 모델은 가솔린 모델 S라인 등급의 모델이었고, 얘는 디젤 모델의 퍼포먼스에 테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엔트리 트림에 거기서 옵션이 좀 들어간.
맞습니다. 맞아요.
S라인 모델과 이 기본 모델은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테크 패키지가 기본에는 빠지고 S라인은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지만, 얘는 테크 패키지를 넣음으로써 뭐 백연으로 쓴 스피커라든지 이런 것들 옵션이 좀 추가된다 보시면 되고, 외관적인 디자인에서 그렇게 큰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실내에서 봤을 때 보조석 디스플레이가 없다. 이게 좀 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주행하면서 보니까 너무 많이 비어 있어서 마음이 조금 한 군데가 좀 비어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앞모습 보면 A5의 어떻게 보면 베이스 모델이죠.
<laughs>
S라인 모델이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뭐 기본 모델만 보면은 이게 A5의 디자인이야 라는 느낌이 드는데, 또 S 모델을 보면은 A5가 좀 다르게 보이네? 좀 더 잘생기게 보이네? 이런 느낌도 들긴 해요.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이제 고르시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빼놓지는 않은 게 여기 옆에 인테이크 홀들 있잖아요. 이게 실제로 다 뚫려 있어요.
요것도 실제로 이렇게 뚫려 있고요. 앞모습이 좀 과격했던 부분들이 조금 단정하게 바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승차감 따라간다, 외관이.
승차감 따라간다.
네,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나.
옆으로 틀었는데 휠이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
기본 등급이다 보니까 18인치로 들어가고, 사실 컴팩트한 사이즈에서는 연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차량을 더 많이 탑승하시니까 휠이 좀 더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예전에 우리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탔을 때 그게 17인치야. 근데 그게 그렇게 작다고 안 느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는 지금 18인치야.
네?
근데 작다고 느껴지잖아. 차가 커졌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18인치가 작은 휠은 아니지만 모델이 바뀐 상태에서는 1인치만 더 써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건 조금 아쉽긴 한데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게 승차감이 좋아졌어요. 옆모습은 달라진 게 없어요. 근데 뒷모습에 오면은 달라졌죠.
범퍼 쪽이 좀 달라진 것 같긴 하고.
요게 달라졌어요. 요거 머플러가 두 발이 들어갔죠.
가솔린 모델에는 양옆에 머플러가 하나씩 들어가 있었는데, 디젤 차량에는 왼쪽에 이렇게 구멍 두 개의 형식으로 머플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으로 몰았다.
근데 머플러가 이렇게 네모나게 라운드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디자인되어 있는 게 깔끔하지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얘는 되게 단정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머플러가 마감이 이렇게 좋은 건 또 처음 보네요.
마감이 엄청 좋아. A5 블랙 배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발을 갖다 대면은 트렁크가 열리는 이제 기능이 있는데, 킥모션 여기 있습니다.
킥모션.
여기 빛이 <laughs> 여기. 오, 근데 왜 여기는 원가 절감을 안 했네요.
스틸로 돼 있네.
오, 가솔린 모델이랑은 똑같죠? 변한 게 없죠?
네, 다 동일합니다.
네.
트렁크는.
트렁크 크기 자체도 뭐 이 정도면 납득이 가는 수준이고, 오픈되는 크기 자체도 넓다 보니까 이 짐 넣고 빼기가 편하죠, 이렇게 되면.
옆에서 보면은 굉장히 입을 크게 벌리고 있어요.
네.
네, 요렇게.
우리가 이전에 리뷰했었던 A5랑은 동일해요. 근데 엔트리 트림이다 보니까 그 엔트리 트림에서 테크 패키지를 넣으니까 HUD 뭐 이런 거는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딱 탔을 때는 핸들이라든지 실내 분위기라든지 그런 거는 비슷해요. 근데 중요한 건 전면에 있는 ambient 라인이 빠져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모드를 바꾸거나 방향지시등을 바꾸거나 비상 깜빡이를 키면은 이렇게 라인이 들어오는 게 없어지는 게 좀 아쉽다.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좀 없는 상태다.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있는 하이 글로시랑 똑같은 라인이거든요. 그리고 이 라인 빠지는 디자인이 여기까지 이제 라인이 쭉 빠지면서 올라오다 보니까 이 조수석에 이 모니터가 있는 걸 보다가 없는 거를 보면은 좀 아쉬울 수준이다. A5를 처음 타시는 분들, 그리고 원래 아, 나 이런 거 신경 안 써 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셨을 때는
전혀 모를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은 게, 조금 이렇게 누르면은 지문이 상당히 <laughs> 많이 묻습니다. 뱅 앤 올룹슨이라든지 그런 스피커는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아우디에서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이 기본 시트 품질도 빳빳하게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많이 차를 타고 내린다 그렇게 했을 때 금방 상하거나 그런 소재가 아니라 내구성이 좋게끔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레그 익스텐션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거 적용이 안 되는 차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적용이 안 되는 차는 시트에 뭐가 달려있네요?
이건 뭐지?
시트 연장 쿠션은 허벅지 연장 기능이 없거나 허벅지 지지 기능이 없는 차량에다가 설치를 하면은 그 옵션을 그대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떤 분들한테 적합한 거지?
운전할 때 허벅지가 너무 아프다, 허리가 너무 아프다, 자세가 너무 안 잡아진다 하시는 분들은 사용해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 제품은 올카론
하이 글로시가 적용이 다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는 빠진 게 없는 것 같아요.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콘솔 이런 거 봐도 똑같습니다.
또 똑같네요.
네, 다 똑같아서 저렴한 트림으로 구매를 했는데 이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하면은 아우디 실내 잘하네?
예. 생각보다는 빠진 게 많이 또 안 보이기도 해. A5 가솔린 모델을 탔을 때 조금 인상 깊었던 게 요 옆에 무릎 닿이는 부분 스티치로 또 넣었는데, 근데 요거는 기본 모델인데도 똑같이 적용을 또 시켜뒀네요.
네. 이거를 그 엑셀 밟을 때 말고 그냥 편안하게 쉴 때 이렇게 하면은 여기 옆에 닿이는 느낌의 감촉이 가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조금 소프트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착좌 시에도 고급감을 가미할 수 있게끔 이런 요소를 넣었다. 좌석 들어왔는데
좌석에 보면은 편안한 자세로 앞좌석은 당겨둔 상태고요.
딱 타는 순간 느끼는 거, 앞좌석보다 뒷자리가 좀 더 소프트한데? 엉덩이 쪽이 소프트합니다.
쿠션이 그래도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가운데 튀어나온 것만 보더라도 이 볼륨감이 이 앞에 있는 스펀지보다 더 빵빵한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뭐 뜯어볼 수는 없기 때문에,
뜯어봐도 되나요?
뜯어보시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뜯으면 안 되기 때문에 확인할 수는 없지만 앉아보니 더 소프트한 느낌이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뒤쪽이 전체적인 딱 앉았을 때 공간감 같은 경우는 머리는 허리를 딱 펴고 앉으면은 다입니다. 제 키는 178이고요. 그런 성인의 앉은 키가 좀 높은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겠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세를 빳빳이 세우지 않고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했을 때는 안 닿아요. 손바닥 하나 정도가 들어가는 크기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 무릎 공간을 굉장히 길게 파뒀어요. 보시면 이 무릎 공간을 파뒀기 때문에 앉았을 때도 무릎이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는데 여유 있는 공간이 나오지는 않는다. 이 가운데 보시면은 저는 아쉬운 게 이 앞쪽에 하이 글로시 넣어준 것처럼 여기도 하이 글로시만 넣어줬으면은 소재감이 좀 이뻐 보여.
그러니까 뒤도 조금만 더 발라줬으면 좀 고급스럽게 보일 건데.
네. 근데 또 이런 건 또 잘 해놨어요. C타입 충전 포트 두 개 해가지고 뒷좌석에 앉은 사람들이 싸우지 않게끔 이렇게 두 개를 해놓은 것도 잘했고, 여기 밑에 온열 시트도 들어가 있고 이 온도 조절 기능도 한꺼번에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인 기능에서는 뒤처지지 않는다 또 말씀드리고요. 이 가운데 armrest 보면은 스티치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가죽 재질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서 원가 절감의 느낌은 안 난다. 그래서 만족스러운 뒷자리가 될 수 있겠다. Switchable 파노라마가 완전 다 닫혀있죠. 열면은 우리 이때까지 봤던 아우디가 잘하는 switchable 파노라마 선루프 볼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 시야 확보에 있어서는 개방감이 좋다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체를 평탄화를 해보면
차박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게 여기에 턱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턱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공간을 메꿔야 되는데
특이하네요. 매트 깔고 그냥 누워서 잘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laughs> 2.0 TDI 모델입니다.
근데 굳이 세단은 차박 안 하는 걸로.
206마력을 내는 엔진인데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 하면은 고압선이 막 보이고 이래야 되는데 얘는 잘 숨겨놨네요. 그 일반 하이브리드 장치보다는 작게 들어가 있어서 잘 안 보이기는 합니다.
오밀조밀하게 막 우겨놨다 그런 느낌보다는 정리정돈이 꽤 잘 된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해.
요게 고압선인 것 같네요. 이거 스트럿 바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차체의 밸런스라든지 이런 거를 잘 잡아주는 차입니다.
그리고 마감이 널찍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 청소하기도 편하겠다.
이 커버를 좀 크게 적용을 시켰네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가 들어갔는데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다.
디젤이라고 해서 경망스럽고 막 힘을 내려고 짜내는 그런 느낌이 들 줄 알았는데 디젤 내연기관 치고 부드럽다. 일반 뭐 7, 80 정도에서 가속을 안 할 때, 그냥 평시 주행을 할 때, 이때는 디젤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평시 주행할 때는 모터가 또 들어가니까 디젤의 느낌이 많이 상쇄되고, 근데 또 엑셀링을 하면은 이 토크의 느낌이 있으니까 내연기관의 재미를 좀 맛볼 수 있고 그런 느낌이 드는데, 확실히 S라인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서스펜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의 차이가 나니까 또 편한 느낌을 또 받을 수 있고.
S라인을 타면서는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된 차를 시승을 했다가 노멀 서스펜션으로 적용된 걸 시승을 하니까 편안한 느낌은 얘가 확실히 더 드네요.
차가 완전 다른 차인데요? S랑 일반 노멀 버전의 하체감은?
승용차처럼 컴포트한 거를 원하실 때는 기본 모델이 더 적합한 것 같고, 난 좀 화려하기도 하고 달리는 느낌으로 차를 가지고 싶어 하면 여기서 등급만 올리시면 돼요. S라인으로만 올라가도 주행 질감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주행 질감에 따라서 이 차, 저 차 등급을 이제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을 하면서 조수석에 앉았을 때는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 앰비언트 빠지고 이 사이드 조수석 빠지고, 막상 운전대를 잡고 앉으니까 여기 신경 안 쓰이고. <laughs> 네.
운전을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디스플레이가 쫙 다 보이고 하니까 운전석에서는 사실 큰 불편함, 불만감은 없습니다.
전면에 ambient도 사실 HUD가 있다 보니까 그게 크게, 크게 신경이 안 쓰이네요. 그리고 이 밑에 ambient 컬러랑 똑같이 나오는 곳곳에 라이트가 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감싸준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크게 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아쉬운 요소가 되지는 않는다, 운전석에서.
그리고 이 동반석에 앉아 있더라도 제 얼굴이 보이기 때문에 뭐 모니터 같이 보입니다.
근데 거울 DIY 하는 키트 팔면 좋겠네요. 이때까지 산 아우디 중에서 브레이크가 가장 많이 올라와 있어요. 브레이크를 밟을 때 조금만 밟아도 꽉 잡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성능이 높은 차를 탈수록 브레이크 담력이 셉니다. 살짝만 밟더라도 내가 브레이킹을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겠다, 확 세게 밟으면 완전 세울 수 있겠다라는 이제 자신감을 주는 거죠. 근데 아우디가 신형 모델들로 다 지금 바뀌고 나서는 브레이크 자체가 탄탄해진 느낌이 듭니다.
토크가 좋은 느낌이 나네.
그러니까 밟아도 밟는 느낌 이상의 힘이 느껴져요.
여유가 있다 라는 느낌이 느껴지는데 전기차는 아니잖아요. 아무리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해도 이제 내연기관과 섞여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밟는 순간 확 튀어나간다 그건 아니고 터보렉이 있습니다. 그거는 엔진의 힘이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그 시간이고, 올라가는데 시간에 대비해서 얘가 끝까지 얼마나 짜낼 수 있을까 그 출력의 느낌과는 다른 거란 말이죠. 근데 저는 디젤에 대한 편견이 이 차를 타고 지금 많이 사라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드는 게, 토크는 좋지만 무겁고 답답하고 가솔린처럼 좀 경쾌하지 않고 그런 느낌으로 인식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 차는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또 적극적으로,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잖아요.
그렇지.
그걸 적극적으로 들어가면서 디젤에 대한 답답한 부분을 조금 상쇄시키고 주행하면서 그 소음 관련된 부분들을 적절히 잘 메커니즘으로 섞으면서 이 정도면은 내연기관의 맛도 즐기고 정숙성도 조금 즐기고 심지어 이 하체감도 조금 더 소프트한 버전이니까 지금 보면은 우리 한국인 정서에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이런 느낌으로는 괜찮은 거 아닌가. 근데 아, 나 완전 이거 칼치기로 해야 돼, 나 이거 완전 출력 좋아해야 돼, 이 초점으로 사면은 좀 아쉬운 차 아닌가.
그 초점으로 하려면은 조금 더 서스펜션 탄탄한 이 윗등급으로 가시는 게 S라인 이상으로 가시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이거 소리 이게 필링이 좋네요. 이게 내연기관이 웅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소리가 좋게 또 만드는 것도 기술이거든요. 아우디 상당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디젤의 진동이라든지 이런 느낌들을 부드럽게 상쇄시켜주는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 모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A5 TDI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 모델 타봤는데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가 딱 들어가니까 와, 이게 디젤이 재밌는 차가 되는구나.
부드럽고 또 정숙한 차구나 이렇게 느껴집니다.
부드러웠습니다. 네.
이런 또 기본 모델은 타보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기본 모델이 어떻다 잘 판단을 해보시고 S라인 모델 또 그 위에 모델도 있고 하니까 나한테 잘 맞는 등급은 무슨 모델이겠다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A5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플러스 모델 바이르노트 아우디 의정부 전시장 정재훈 주인님께서 시승 협찬해 주셔가지고 48V 하이브리드 플러스는 이런 느낌이다 확실히 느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아우디의 어떤 매력이 있는지 더 다양한 차를 시승해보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